행복한 시간입니다. 우리 아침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6장 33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지금 기드온에 대한 얘기를 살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에 대한 얘기를 지금 며칠째 살피고 있는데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기드온, 이 사람 어떤 사람인가, 어떤 스타일인가, 신앙은 어떤가 대충 다 파악을 했죠. 근데 오늘도 말씀에도 보면 자기는 여전히 의심하고 있어요. 자기는 여전히 믿음이 잘 안 자라요. 나는 하나님 말씀 따르고 싶긴 한데 가면 내가 힘들지 않을까요? 잘못하면 나 죽지 않을까요? 자, 이런 어떤 제스처를 보내고 있는 장면이에요. 오늘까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 번 더 우리가 인내하면서 기드온의 그의 어떤 모습을 좀 살펴야 될 것 같아요.
미디안 연합군이 넓은 지역에서 와가지고 한꺼번에 이스라엘을 약탈하기 위해서 모였다는 뜻입니다. 지금 추수의 때죠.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북부의 갈릴리 호수에 가까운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자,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일까요? 예, 잇사갈 지파가 분배받은 곡창지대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쌀집이죠. 굉장히 많은 부유한 양식이 있는 곳이죠. 그리고 므낫세, 스불론, 납달리 지파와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아셀 지파의 땅과도 비교적 가깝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그로 나팔을 불어서 이스라엘 지파를 전쟁하자고 소집하게 합니다. 자, 그런데 흥미로운 얘기는, 가슴 아픈 얘기이기도 한데, 이 나팔 소리를 듣고 응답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전체 백성이 아니라 그 중에 일부였다는 거예요. 자, 누군가요? 34절에 보니까 기드온이 속한 집안인 므낫세의 아비에셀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 골짜기와 인접한 곳에 사는 나머지 므낫세 지파, 아셀, 스불론, 납달리 지파가 응답을 해요. 35절에. 자, 이게 잘 보면 사실상 침공을 당한 그 지역의 지파들만 모였죠? 다른 지파들 다 어디 갔습니까? 뭐 강 건너 불구경하는 거죠. 뭐. 전혀 연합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전쟁은 많은 사람이 모여야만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람들의 호응이 없더라도 한 뜻을 품은 소수의 사람들이 그 일을 믿음으로 시작하면 하나님은 그 가운데 임하사 역사를 나타내시고 좋은 결과를 내게 하십니다. 영적 전투에서도 승리하게 하시죠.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할 때 강함 대신에 하나님은 다수의 힘 있는 무엇을 쓰기도 하지만 대부분 믿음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전쟁을 이끌어 가십니다. 언뜻 보면 전쟁의 판세가 기드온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가지만 하나님은 기드온을 큰 용사로 불렀죠. 하나님이 불렀다면 이미 게임 끝난 거예요. 기드온은 이미 그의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기 말씀 37절, 39절에 보면 당시 가나안 족속들이 쓰던 굉장히 샤머니즘, 주술적인 방법을 사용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일까? 내가 확신을 얻고자 한다. 이런 마음을 어떤 보입니다. 사실 그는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 말씀을 들은 것보다 지금 여기 말씀 문맥으로 보자면 훨씬 크고 아주 강력한 증거를 원했어요. 참 의문의 일패죠. 여호와의 사자. 기드온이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그 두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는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하고 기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중을 더 물어본 게 아니라 그는 어떻습니까? 당시에 흔히 쓰던 이방 민족의 문화를 따라서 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날 한국에도 얼마나 많은 이 점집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죠? 여러분, 우리가 이걸 볼 때 이 시대도 틀리지 않았다. 그는 두려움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으로 양털 한 뭉치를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게다가 이 사용한 방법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합니다. 자, 오늘 말씀해 보니까 굉장히 넓은 타작마당, 이 평지에다가 양털 뭉치 하나를 두고요. 타작마당 전체가 이슬에 젖지 않고 오직 양털 뭉치만 젖게 되는 이적, 이걸 보여달라고 했어요. 너무나 큰 기적이죠. 이건 뭐 하나님의 권능이 아니면 해결이 안 되는 건데 하나님 그렇게 해주세요. 양털에 짜낸 물이 그릇에 가득할 정도였다는 것은 이 자연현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이런 이적까지 봤으면 이보다 더 하나님의 뜻이 확실할 수가 없는데 기드온은 다시 한번 그 현상을 거꾸로 일으켜달라고 39절에 말해요. 와, 정말 저 같으면 이미 기드온의 엉덩이를 한번 후착 때릴 것 같은데 <laughs> 하나님이 참으세요. 참 인내의 하나님이죠. 그 인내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살리고 있는 겁니다. 그가 구하는 대로 행합니다. 하나님이. 그러면서 40절에 용기를 북돋아 주십니다. 놀랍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요, 인간과 달라요. 하나님의 참으심은 인간과 게임이 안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러이러해요. 하나님 저래요. 하나님 다 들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와 교제하기 원하세요. 우리의 대화가 되기를 원하세요. 우리와. 하나님은 거기까지 우리를 부르세요. 참 놀라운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기드온이 이후에 큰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것은 기드온이 전술과 전략을 잘 짜고 팀을 잘 꾸려서가 아닙니다. 오직 사랑과 인내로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받으면서 살아가는 존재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IQ가 50만 차이가 나도 대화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의 차이가 얼마나 크겠어요. 하나님의 오묘한 뜻을, 깊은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쓰임받을 뿐이에요. 이스라엘은 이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전혀 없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너무나 약한 그들을, 연약한 그들을, 계속 넘어지는 그들을 붙드셔서 승리를 주시고 구원을 완성해 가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겼지만 하나님은 우상을 태워 그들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그의 마음과 심령 속에 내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구약에서 계속 반복하는 메시지를 오늘도 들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께 붙들려야 돼요.
우리가 주님을 바라봐야 될 이유는 바로 이 하나님은 영원히 인내하시고 영원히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땅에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리는 것을 가장 큰 축복으로 여겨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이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은혜에 감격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감사를 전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